지금부터 저는 7일간 무인도에서 살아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이상의 정말 날 것 그대로 무인도의 삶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도시 남자가 보여주는 무인도의 현실적인 삶 많이 기대해주세요.
와,
하룻밤 자고 일어났을 때 어떨지 궁금합니다.
나도.
최소한의 물품을 준비해서 서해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와씨.
아, 근데 좀 짐이 많아 보이긴 하네요. 대부도에서 승봉도로 들어가는 배를 타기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곧 들어갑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가 또 종착지가 아니에요. 또 들어가야 됩니다. 가서 보여드릴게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무인도로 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승봉도를 가야 됩니다. 먼저 1시간 20분 배를 타고 도착하자마자 배고파서 일단 이렇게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먹었습니다. 관리시만 먹다가 이렇게 먹으니까 또 기분 좋았고, 좀 배를 좀 왜 치고 있냐? 배는 왕복으로 40만원 주고 탔습니다. 20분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주시고 7일간의 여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무인도 왔는데 지금부터 뭐 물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식지랑 제가 알기로는 여기에 동굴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확실히 찾기가 힘드네요. 이게 뭐 웬만하면 찾기 힘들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일단 드론으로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격증은 당연히 땄고요. 여기 지형이 어떻게 되는지랑 근데 주변에 뭐 먹을 게 있는지 아니면 또 뭐 사람들이 있는지 없는지 혹시나 해서 한번 날려봤습니다.
여러분들 대박. 여기 사람이 사는 흔적이 있어요. 사람이 지금 있는 건 아니야? 설마? 사람이 지금 있는 거 아니야? 아니겠지? 원시인? 일단 뭐 많아요. 이거 오늘 쓰자. 이거 쓰고 요것도 써. 감사합니다. 이거 샴푸 아니야? 선크림? 아, 선크림 감사합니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 선크림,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6박 7일 동안 지낼 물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텐트. 아니 또 선글라스를 두고 가셨네. 주작 아닙니다. 진짜 주신 거예요. 아, 이거 쓰고 해야겠다. 눈 아팠는데.
선글라스.
아, 선글라스 감사합니다. 사실 이것도 챙겨왔거든요. 텐트랑 침낭. 와! 신발, 랜턴, 식수 꽂아가지고 물 먹는 거, 보조 배터리랑 이거 미끼, 낚시, 초장, 그리고 기본적인 먹을 건 두고 왔어요. 일주일 동안 혹시 죽을 수도 있으니까 기본, 이거는 진짜 배고플 때 먹을 거? 예, <laughs> 이것도 네가 챙겨왔냐?
어, 야전식량.
잘했어. 미니 소화기도 챙겨왔고, 모기 퇴치. 자, 물 여러분들 아껴 먹어야 돼요. 이걸 우리 씻어야 되거든. 물론 샤워한다는 게 아니라 양치하고 얼굴도 씻고 해서 머리는 안 감을 겁니다. 탐색을 먼저 하고 고기는 내일 잡는 걸로. 좌측을 전체적으로 보고 있어요. 좌측을 한번 볼게요. 막혀있어, 막혀있어. 쓰레기가 너무 많다. 아!
아, 처음에 갔을 때 저 새가 왜 저렇게 짖는지 몰랐는데 이게 물이 들어올 때마다 저렇게 소리를 내더라고요.
뭐야 이거? 이거 뭐예요?
그리고 예상대로 쓰레기가 정말 많았습니다.
어씨. 이거 나중에 우리 같이 이거 타고 나가면 되겠다. 이거 뭐지?
혹시 이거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거기 뭐 아니야?
아, 그리고 옛날에 여기 광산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사전조사를 하고 왔는데 동굴이 있다고 해서 지금 동굴 찾고 있는 겁니다. 사실 여기 들어갈 때 동굴이 있을 거라고 생각은 안 했거든요. 근데 멀리서 봤을 때 뭔가 있어 보여서 막상 가봤는데
야, 찾았다!
거기 맞아?
진짜 동굴이 있었습니다.
야, 동굴 찾았거든요. 여기 되게 구석에 있다.
아, 생각보다 입구가 너무 좁았어요.
저기요? 손전등 없어요. 못 들어간다. 저기요? 야, 방음 처리돼. 아, 개 무섭다. 못 들어가겠거든요. 일단은 손전등 없어서. 일단 여기 조금만 들어갈게요. 일단은 손전등이 없기 때문에 손전등을 들고 다시 올게요.
그냥 이 무인도가 궁금해서 주변에 탐색을 좀 했습니다. 여기에 또 동굴 입구가 있는 것 같아서 접근하고 있는 <laughs> 겁니다.
객관국 죽은 거 시체 봐라.
어, 말라 죽었다. 어, 썩었네, 나.
어, 왜? 야, 이건 너 못 쓰겠는데?
아니, 버리자, 버리자.
그지?
어.
어, 나무 젓가락. 젓가락 새 거야. 다이제이 주웠는데 그 누구지? 고재영님 거 아닙니까? 여기야. 여기가 진짜 입구네. 야, 여기 맞다.
네, 동굴의 또 다른 입구를 발견했고요.
오, 목장갑이다.
들어가니까 여기 동굴에서 사람들이 살았던 흔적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 동굴 같은 거 있는데 동굴 아니겠죠? 또 동굴이다. 더 이상 가는 길이 없어.
나무젓가락 주웠고, 이거 의자.
또 뭐 있어? 또 없나? 술 없나? <laughs> 이거 나무 땔감 아니야? 야, 이거 무조건 땔감이지.
뭐냐, 이거?
야, 손 조심. 나 이거 바로 이렇게 나오네, 그래. 이거 써야 돼, 이거. 저거, 저 의자.
아, 진짜 이 의자 두 개가 신의 한 수였습니다. 이거 없었으면 큰일 날 뻔.
여기 보면 물이 있어요. 2025년 7월 30일까지. 아직 먹을 수 있어. 어?
왜?
안 따져 있어. 봐봐, 소리. 어? 어? 물인데? 소주.
소주 개 많네.
나 이거 궁금하거든요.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담금주라고.
어우.
오, 냄새 좋은데? 야, 사과 냄새. 냄새 맡아.
진짜로 약간 과일 향이 나는 와인.
야, 완전 좋아졌는데?
<laughs> 야, 이거 그냥 캠핑 아니야? 무인도 맞아? 자, 불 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기 난다, 연기 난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 오, 냄새. 오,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
어, 불. 어, 불 냄새.
제가 정글의 법칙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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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그거 보고 지금 따라하는 건데 거기서는 되게 쉽게 됐는데 아무리 해도 안 되더라고요.
예!
아, 혹시나 몰라서 라이터 두고 왔거든요.
괜찮아요. 여러분들 되는 거 맞아?
근데 모기향은 피해야 될 것 같아서 하고 있는데 안 되더라고요.
몰라, 잘 안 돼.
야, 라이터 고장. 진짜 불 없어.
아, 네, 많이 못생겼네요. 이걸 파이어 그릴 하나 까먹었는데 여기서 희망을 봤습니다.
어? 어?
안돼 안돼 안돼. 봐, 불. 불아, 제발 붙어라.
이게 될 줄은 몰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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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야! 야! 야, 물 올려, 물!
미니 소화기.
산불 날 수도 있으니까 소화기는 필수로 챙겼습니다.
아까 주운 물 좀 쓸게요.
자, 야, 그거 먹을 수 있는 물 맞지, 근데?
막상 영상에서 보니까 제가 활동량이 많네요.
야, 술 주웠다. 장작. 저기 누가 다 놔두고 갔어. 이 술도 새 거예요. 근데 따져 있어, 아쉽게도. 유통기한 얼마 안 되고, 야, 새 거야.
물 끓고 있습니다.
예, 사실은 제가 운동하는 사람이라서 닭가슴살 볶음밥.
무인도에서 갑자기 뭔 이런 식품이 하는데 오늘까지만 이렇게 먹고 내일부터는 낚시해서 제가 잡아 먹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머지 물품 들고 온 것도 정말 죽을 것 같으면 먹고 웬만하면 안 먹을 겁니다. 설익은 맛이긴 한데 그래도 저 경치를 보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긴 해요. 자, 봐봐.
막 조용하게 막 경치 지리긴 합니다.
이제 안전하게 불 끄겠습니다.
오, 쉣!
아무도 없고 그냥 바닷소리 계속 들리고 지기는 경치 보고.
금방 질릴 것 같아.
나도 그게 문제야. 일단은 생선을 좀 잡으면서 그 먹는 재미로 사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사람들이 봤을 때는 벌써부터 저렇게 먹냐 이거인데, 여러분들 식량 솔직히 저희들은 최소한으로 이 정도는 두고 하자 생각합니다.
내가 지금 저거 다 먹어도 배가 안 차.
그래서 생선을 내가 큰 거 잡을게. 걱정 마. 그래서 인어 잡아줄게.
<laughs> 이때까지만 해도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Under the sea.
예, 노을을 보면서 시간을 때우다 보니 어느새 노을이 졌습니다.
<laughs> 아씨.
그래서 이제 샤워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좋다. 뭐야? 왜 이렇게 모래가? 아니, 모래가 왜 이렇게 많아? 네, 다 씻었고요. 재활용. 보기보다 너무 추워요.
한 1시간 잤나? 그 바다에 냉기가 자꾸 올라오니까 제 체온을 뺏겨요.
아, 나도 지금 7시 반인데 할 게 없어요.
긴팔 하나인데 더울 줄 알고.
헤어지면 아무것도 할 게 없어. 진짜 밤 되는 순간 우린 자야 돼. 그리고 식량이 이것밖에 없어요. 저희 식량.
아, 이렇게 보니까 <laughs> 많아 보이네요. 생오징어 미끼를 저희는 샀고 해도 너무 빨리 떨어지고 그다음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바로 복귀했습니다.
와, 모기가 너무 많아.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밤이라서.
9시쯤 됐나?
네.
너무 어두워지고 할 게 없어서 이렇게 누워있게 되더라고요.
여름인데 겁나 추워요 지금. 죽으려고 하고 있어요. 일단은 2일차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자시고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일단은 날씨가 너무 춥고요. 쥐새끼 때문에 잠을 못 잤어요. 쥐새끼 때문에. 계속 계속 잠을 못 잤어. 죽겠다 지금. 너는 근데 어떻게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냐, 한껏?
잘 잤는데 8시간 정도 잔 것 같은데.
배가 너무 고프고 오늘은 생선을 잡아 먹을 거예요. 그래서 낚싯대를 고쳤어요. 누가 버리고 간 거 진짜 기가 막히게 쓴다.
네, 혹시 몰라서 물을 정말로 아껴 먹고 있어요.
오늘의 아침밥. 처참하네. 야, 이거 안 두고 왔으면 우리 죽었어.
두 개가 다야?
야, 어제 잘 때 우리 건드렸지? 우리도 건드릴 거야. 어?
고인물로 설거지하는 닥터우.
자, 짜잔. 어제 100도로 한번 소독해서 괜찮아.
오, 왜 이렇게 깨끗해? 어디가?
너무 배가 고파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 일단은 지금 당장.
그는 그렇게 또 낚싯대를 던졌다. 하염없이 던진다.
여기 미역 있잖아, 이거.
아씨, 그걸 왜 먹어?
너무 짜. <laughs> 먹을 수 있어. 여기 매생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매생이.
이게 매생이라고?
미역인가?
미친 소리다.
물 들어올 때 낚시할게요. 지금 물 빠질 때는 생선들이 다 나가. 이것도 아끼는 식량인데 반씩만 먹을까? 근데 그러겠지. 2일차야 우리? 2일차지?
1차야. 아니, 왜 식량을 안 가져왔어, 너는? 아니, 먹을 걸 아무것도 안 가져오면 어떡해. 야, 감사함을 느낀다, 감사함.
이게 99% 살균 작용이 된대. 한번 해볼게요.
아프리카에 이거를 지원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이걸로 먹으면은 어떤 물이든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모래는 안 들어와. 먹어도 되겠지? <laughs> 99% 제거니까? 통발 설치하러 갑니다. 통발. 낚시 안 됐을 때 보류로. 오, 이제 현재 시간 오후 3시. 물이 차기 시작했기 때문에 물고기가 들어와요.
네, 2시부터 4시 사이에는 이렇게 물이 들어오는 시간입니다.
어어어!
물고기가 보여서 흥분해가지고 바로 낚싯대 준비했어요.
갑자기 비가 와서 바로 텐트 안으로 피신했습니다.
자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와요.
3일차 낚시입니다. 지금 물 빠지고 있는데 물고기가 보여서 한번 던져는 볼게요.
내 신발 떠내려가.
예?
또 던진다. 생선은 어디 갔어요?
물고기가 많아요. 들어올 때, 이게 물 들어올 때. 근데 이제 물고기가 안 잡혀. 왜? 오징어 미끼를 두고 왔거든? 근데 오징어 미끼를 물지 않아. 지렁이 미끼는 이 정도면은 거의 뭐 한 몇 마리는 잡았을 텐데. 잡아야 되는데 큰일 났네. 한 번은 잡아야 되는데. 물 엄청 깨끗하죠? 되게 시간이 천천히 흘러.
경치는 좋아.
엄청 여유롭고. 그러니까 서울에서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느낌이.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있는 거야.
뭘 그렇게 선크림을 많이 발라, 몸에?
이거 준 거잖아, 선크림.
응. 뭐 하려고?
이제 저 바닷가에 들어가려고. 가볍다.
가볍다고? 돌이 있는데? 아, 제발!
한 마리도 없어? 진짜로?
아, 다시 넣어야겠다.
오, 또 굶어야 돼? 계속 초콜릿만 먹어야 돼? 어디 있는 거야? 맛조개요. 요런데 뭐 있지 않을까, 뭐가?
생명체 발견!
이거 못 먹나? 불가사리 못 먹어요?
불가사 진짜 못 먹어? 여기가 전부 다 잠겨있던 곳이에요, 여러분들. 보이죠? 이게 이제 물에 젖어서
이상하게 생선이 안 잡혀서 일단 소라라도 캤습니다.
이제
굶어 죽지 않아야 되니까요.
저희 저녁거리들. 저녁밥인데 애들 죽을락하네. 미안하다 얘들아. 우리가 살아야지. 낚시했는데 안 잡히더라 생선이. 그러니까 오징어가 먹이가 아닌 것 같아.
카메라 담지 못했는데 이거 수색하다가 무파마를 또 주웠거든요.
유통기한이 이따 지났지만 괜찮겠죠?
먹어도 돼. 상관없어. 왜 이렇게 다 면이 부셔져 있냐?
아니요, 배고파서 그냥 먹었습니다. 무인도에서 라면을 끓일 줄이야 상상도 못했습니다.
나무젓가락 어딨냐?
나무젓가락도 좋은 거야, 심지어. 와, 씨, 대박이다, 근데. 야, 오늘은 진짜 버틸 수 있다, 이거면.
아, 눈물 난다.
유통기한 4개월 지난 거네.
유통기한 4개월 지났어?
어.
아 미쳤다.
와, 진짜 맛있다. 와.
와, 이때 라면은 진짜 꿀맛이었습니다. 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도.
아, 유통기한 4개월 지난 거 맛있다. 맛있다. <laughs>
아니, 갑자기 안개 껴가지고 앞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영화 미스트가 농담이 아니었네. 진짜 이 정도로 되는구나. 하나도 안 보이네, 앞이.
진심으로 맞아. 두 번째 음식.
아, 음식이 더 있구나.
아.
맞아, 이거?
한 3, 4시간 고생해서 잡은 소라고동입니다. 꽃게도 있어요. 이건 주상까지 잡았고요.
와, 한번 먹어볼게요.
돌게 잡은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세척을 안 했거든요. 여기다가 한번 세척하고 라면 먹은 데다가 조금 깨끗해졌죠?
사실 주상까지 진짜로 먹을 줄은 몰랐어요.
아, 굉장히 비립니다. 일단 몸통을 한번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 미안하다.
알이야, 알.
그러면 못 먹겠습니다. 예, 예.
<laughs> 알.
뭔가 맛있는 맛이 나는데, 살 맛이 나는데 비린 맛도 나요.
네. 네.
제가 어릴 때 부모님이랑 소라고동을 먹은 적이 있어요. 이쑤시개로 이렇게 뽑아서 줬는데 부모님께서 그 기억이 남아서 이렇게 저도 해봤습니다.
와. 우와.
한 입 먹었는데 옛날에 그 맛이 그대로 났어요.
우와.
그 바다 향도 나고 약간 미역국 같은 맛?
어? 맛있는데?
그렇게 배를 다 채우고 수색하러 나갔는데 지금 엄청 어둡잖아요. 이게 한 4시쯤이었을 거예요.
고립됐습니다, 저희.
저기 태양 보이시죠? 맞네, 4시쯤 맞네요. 원래라면 엄청 밝아야 되는데 어둡죠?
안개가 갑자기 겁나 무섭네.
제가 군대 이후로 이런 안개는 처음 봤습니다.
와. 이게 그 추울 때 입는 비닐이래요. 얼마나 안 추워지는지 볼게요.
이때 정말 신기했습니다.
거짓말 치고 진짜로
약간 바람막이 옷 같은 느낌이에요. 바람 자체를 막아줍니다, 진짜로.
따뜻해.
아, 밖에서 버틸 때 쓰는 거구나.
와, 여러분들 비 온 줄 알았는데 이거 전부 다 안개예요. 보이죠 이거?
와, 이거 뭐야, 안개가.
태풍인가? 아니 앞에 하나도 안 보이고. 야, 이거 물이 막 위로 올라오지 않겠지?
와, 이거 너무 무서운데?
와, 씨. 안개가 보여.
무사히 무사히 잤습니다. 살아났습니다, 저희. 아침 식량 자유시간 2개. 이거 그냥 칠성사이다 같이 갈라먹기.
야, 옷에 다 흘러.
오늘은 수색을 좀 더 넓혀서 산 반대편으로 가보기로 했어요.
산 반대편에 한번 가볼게요. 산 반대편. 중간 지점까지 왔습니다.
산 중간에 동굴이 있어.
아니, 갑자기 동굴이 나타나길래 깜짝 놀라서 바로 들어가 봤는데 네, 막혀 있었습니다.
길을 잃은 것 같아요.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네. 다 절벽이야.
예, 먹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예, 땔감이라도 들어갔습니다.
오늘 여기 중앙에서 모닥불 피우자고. 먹는 게 많이 없어서 그런지 그 화장실 아직 한 번도 안 갔어요. 나 원래 하루에 한 번씩 싸는데 오줌만 계속 싸지 이거 한 번도 그 큰 걸 눌 적이 없네. 댓글 보니까 식인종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하라고 하더라고. 사람이나 뭐 등등등. 그래서 이번에 드론 정찰로 한번 전체적인 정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laughs> 드론 출발대.
네, 출발대예요. 가자!
상공경도고요. 옆에는 하공경도, 사승봉도입니다. 아, 드론이 무려 5km 날아가더라고요. 대이작도까지 봤습니다.
자갈 지역으로 왔습니다. 동굴이 있는 지역이에요.
드디어 동굴 수색하러 가는 날입니다.
들어가기 전에 모기 퇴치.
아, 다시 들어가는데 긴장 엄청 됐어요.
물이 진짜 깨끗해요. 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깨끗한 우물이라 하더라고요.
응. 괜찮은데? 이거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아, 물이 맑다. 생명체는 없죠?
배고파서 너무 몸에 힘이 하나도 없고 일단 들어갈게요. 지금
조심합시다, 조심합시다. 뭐야 이거?
이 동굴에서
침낭이네?
침낭 같은 거.
누가 산 흔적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누가 여기서 잤습니다. 뒤에 아무것도 안 보여.
랜턴을 끄면 진짜 하나도 안 보이고 칠흑같이 어둡고요.
후레쉬 없으면 끝인다.
그리고 데이터도 안 터지고 이 동굴이 붕괴되면 어쩌지라는 그런 공포감이 또 생기더라고요.
이렇게 나온다.
그리고 다행히도 벌레가 없었어요.
아, 여기 또 침낭
확실히 동굴에서 그런지 엄청 추웠고 또 습했어요.
야, 너무 진짜 추워. 와, 이거 뭐야?
여기 돌에 이름이 써 있어요. 22년 8월 6일.
오규.
여기 물고기 모양도 그려놨거든요. 여기에도 엄청 많네, 돌에 이름이.
산행을 해서 너무 힘들다. 동굴 탐사하는데 아직도 안 보여서 지쳤다.
아, 이때 진짜 섬뜩했습니다.
좀 힘들다고 약간 좀 무섭게 적어놨지 왜?
그러니까. 어, 해골!
이 해골 보고 엄청 놀라긴 했는데 알고 보니까
어디?
오씨!
무한도전 팀에서 놔두고 갔던 거였더라고요.
오씨! 이거 다리 떨린 거 봐. 나가야지, 그지?
아니?
아, 이때 정말 끔찍했습니다. 물이 뭐 어떤 걸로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황인가 황토인가, 네.
겁나 아, 개 차갑다.
정말 더러웠어요. 찝찝하고.
어? 여기 햇빛 있는데?
어? 나가는 길이다. 응?
여기 우리 입구
옛날 광부들의 흔적이 이렇게 있어서 신기했고, 이걸 인간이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는 지금 봐도 모르겠는데 하얀 색깔이 뭐 있더라고요. 기름 같은 거.
와, 뭔가 굉장히 더러운 물이네.
아, 진짜 더러워 보이지 않나요 이거? 음식물 쓰레기 마냥?
썩어 있어요, 지금. 굉장히 기분이 안 좋다.
기름 같기도.
그렇게 또 한참을 가다 보니까 세 갈래 길이 나왔어요.
어? 이거 뭐지?
다행히도 두 곳은 막다른 길이어서 직진으로 그대로
없지, 여기.
막혔어.
향했습니다.
매우 궁금하지만 이것까지는 하지 말자. 들어갈수록 함정이 낮아지고 있어요. 야, 깊다, 깊다, 깊다.
어? 야야야, 함정! 심해.
조심해, 조심해.
옛날 광부분들이 일했던 흔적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해머. 36이라고 적혔습니다.
아까 반대쪽으로 갔었어야 된다.
36.
어딘지 알겠다. 아, 다시 복귀하겠습니다. 와, 머리가 막
네, 영화에서만 보던 그런 장면이 보이네요. 이렇게 빛 딱 보이는데
오아시스! 여기 2층 있다?
새로운 길입니다.
이렇게 좀 비춰보니까 돌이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더라고요.
어? 멘트 안 나오는데?
어?
아니 무슨 뭐 귀신이 지었나 갑자기 랜턴이 고장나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조질 뻔했어요. 랜턴 두 명 다 꺼지면 집에 못 가요.
왼쪽입니다, 왼쪽.
여기에?
네, 왼쪽.
확실해?
확실해, 확실해.
아, 사실 진짜 무서웠습니다. 진짜로. 무서워. 꼬르륵거려. 배고파.
꼬르륵 소리. 빛이다.
빛이다!
아, 빛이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었습니다.
와,
빛의 소중함을 또 느꼈어요.
지금 옷도 엄청 더러워졌네.
예, 벌써부터 떠나고 싶은 <laughs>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일단 좀 간만에 좀 씻었고 바닷물로.
오징어 미끼가 안 통해가지고 우리 식량인 스팸과
아, 우리 하나밖에 없는 식량을
갯강구 그리고 참치 기름을 이용해서
이건 되지.
진짜 많이 넣었다.
미끼를 썼습니다.
아, 이 아까운 참치. 다른 스팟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우리 키만큼 잠겨요.
그렇게 통발을 던지고 참치캔 먹습니다.
와.
와. 아, 근데 꼬르륵 소리 계속 나.
제가 들고 온
와.
와.
다이어트 옥수수입니다.
한 번 더 먹어.
와, 기분이 좋아져. 태국산 옥수수 최고다.
이렇게 4일차 밤이 흘러갑니다.
또 도시에서 보는 노을과는 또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여유를 만끽하면서.
좋다. 야, 이거 뭐하냐?
수저 닦아서 또 내일 써야 돼가지고. 하기를 지금 이거 3일째 쓰고 있어. 이거 봐. 아, 더러워.
뻗었군요. 자, 오늘 또 4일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제랑 다르게 오늘 또 따뜻해가지고 오늘 그래도 무섭지 않게 잤네요. 바람 안 분다는 게 이게 되게 좋다. 통발 확인하러 우리 씨, 물고기 있어야 될 텐데. 진짜 배고파 죽겠다 지금. 살이 이렇게 빠졌어.
드디어 두 번째 통발을 확인하러 가는 길입니다.
근데 떠내려 갈 수가 없는데, 아, 물을.
아, 줄 찾았다.
엄청난 기대감을 품고
줄 여기 있다.
물 빠지는 걸 기다리기 위해서 반대편으로 계속 한번 걸어가
아, 저 갈래는데 더 이상 못 가요.
아, 조심해.
보기로 했어요.
말고. 와.
와, 이게 갈라져 있어서 건너갈 수가 없습니다. 건너.
아, 여기 위로 갈 수 있구나. 여기서 떨어지면 끝이잖아. 죽는 거 아니야? 죽음이네.
점프해서 절로 건너가면 돼. 저 끝까지 한번 갔다 오니까 물이 좀 빠졌어요. 이제 여기 나왔습니다.
과연!
저희가 물고기를 잡았어요.
아, 꽤 진짜 큽니다.
그리고 복어거든요. 복어 한번 건드려 볼게요. 쟤는 꺼냈거든요.
생선 굉장히 크죠? 그러니까 이게 게랑 복어는 어차피 못 먹잖아요. 저 생선만 먹도록 하고 이거 두 개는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살았다!
우와, 살았다!
간다, 간다, 간다!
우와!
잘 가!
복어야! 복어야! 힘내! 잠깐만! 여기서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근데 물에 던지자마자 복어가
다행이다!
살아있네.
헤엄치니까 깜짝 놀랐어요.
다행이다!
잘 갑니다.
생선 손질 한 번도 안 해봤지만 진짜 본 거는 좀 있습니다. 먹을 생각에 너무 기뻤어요, 진짜. <laughs> 저희가 잡은 첫 수확입니다. 제대로 된 거.
와.
와, 살 봐, 살.
아, 살이 되게 도톰해. 우와! 이게 뭐야, 이거?
이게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는데 맛이 약간 조기 같은 느낌?
어?
예, 진짜 맛있어요. 진짜 일단 고소하고 엄청 담백합니다. 초장은 찍어 먹어봤는데
와! 생선아 고맙다. 우리한테 이런 거 주고 가가지고.
고맙다. 또 하루를 살게 해줬구나. 근데 뼈까지 다 먹고 있어, 이 사람.
와. 네, 낚시를 하염없이 주상것도 하고 있는데 안 잡히죠?
진짜 사방팔방에서 물고기가 튀었습니다. 아니 너무 얕은 데서 튀길래 그냥 작살로 한번 잡아보려고 작살 만들어서 저 봐봐요, 저 튀잖아요. 작살로 지금
아, 물고기가 없어.
또 튄다 저거. 너 놀리는 것도 아니고.
튀어오른다. 저 튀어오르는 걸 쟁반으로 쳐서 잡아야 돼요.
여기 또 참이슬이 있는데 여기 벌레가 잔뜩 들어있네.
아니, 딱정벌레를 소주 안에 넣고 약간 뭐 제사 지내는 거 아니야? 여기 산에다가?
여기 산에다가 지내는 거겠지.
그지?
야, 이거.
야, 이거 먹어도 돼? 근데 이거 우리 거 아니잖아.
어?
아몬드.
근데 이제 저기 있었잖아.
어쨌든 우리도 주운 거니까 하나씩만 먹자, 그러면.
2025년 9월 4일까지.
오, 아몬드 캔디, 쉣!
개 맛있다.
와.
눈 감자마자 바로 잠에 들어버리는 주상컷이네요. 평소에 잠 못 잔다고 그러던데 잠 못 자시는 분들은 그냥 무인도 오시면 됩니다.
잘 자네요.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비 와.
와, 씨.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몰고래 엉망이죠? <laughs> 지금 비가 너무 와가지고 좀 추워요. 이거 장작이 없어가지고 이걸 좀 태우겠습니다. 이거. 우리 저녁 장작은 그러면 어제 준 조개 2개 아침밥으로 먹겠습니다.
없어, 이제.
이게 좀.
예, 아침밥 조개 2개입니다.
장작불 피우니까 따뜻합니다.
야, 나 추워, 씨.
아, 진짜 조개구이 집에서 조개 구운 줄?
오늘 이거 물 빠지면 오늘 땅만 파자. 오늘 내 이거 많이 캘게.
와, 냄새.
와.
와.
와!
<laughs>
별 조개인데?
바다 간까지 다 돼 있어.
그러네.
어.
근데 머리가 좀 씹혀. 야, 근데 왜 못 봤지, 이거?
그니까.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하나면 돼.
땅을 좀 팔려고 하는데 좀 이렇게 수색하다 보니까 삽이 딱 나오더라고. 기가 막힌 타이밍이죠.
이걸로 조개 100마리.
손으로 하루 종일 파야 되는데? 와, 이거 뭐야?
뭘 보긴 뭐야, 모래지 이 자식아.
야, 이렇게 쉬운 걸 어제 칼로 파고 막 손으로 파고. 아니, 여기 삽 같은 거 박혀있는데 주운 모종삽으로 삽 한번 파보자.
뭐야? 야, 이거 삽?
어? 네.
어제부터 있었어, 이 구멍이. 저기도 봐봐. 이게 지금 흙 보이지?
어.
근데 아까 물이 덮여 있었을 거 아니야.
어.
근데 이 흙이 나왔다는 건 안에서 지금 팠다는 거야. 어떤 짐승 같은 게.
예, 미친 소리입니다.
새로운 생명체 발견! 야, 이거 먹자, 애벌레. 구워서. 아니, 귀여운데 너무? 아니, 바닷물에 이 통이 떠밀려왔는데 통을 열었는데 여기 무슨 현무암 같은 게 나왔어. 뭐라고?
이거 봐봐.
이게 뭔데?
아, 안타까운데 이게 죽은 지 얼마 안
또?
새끼 새가 왜 여기 있지?
됐더라고요. 보니까.
지금 저 새들이야. 지금 날아다니는. 그 새들 새끼가 왜 여기 죽어 있을까? 너무 안타깝다.
밖에서는 진짜 거들떠도 보지 않는 음식인데, 야,
네.
마지막 식량입니다. 아니, 구할 수가 없어, 생선을.
진짜 소중하더라고요, 저 때는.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렇게 기본 세팅 있잖아요. 냄비랑 우리 아무것도 안 들어갔거든요. 저런 것들. 저거 없었으면 우리 어떻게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
기다리는 동안 아몬드.
네, 아몬드.
주운 아몬드.
주운 아몬드.
<laughs> 쉣.
나는 이 아몬드 안 하면 이거 술이 또 들어가죠. 이거 한번 먹고 술 한번 먹고 빨아먹고 안에 입에 남아있거든?
예, 전통 신약에 뜨거운 물 넣고 스팸 넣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laughs> 먹어보세요.
와.
진짜 개꿀맛.
와.
진짜 고맙다. 덕분이다.
응, 응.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아, 나 방심했어, 사실. 나 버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버틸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진짜. 너무 배가 고파. 너무 배가 고파.
우리 진짜 큰일 날 뻔했다, 근데. 목이 왜 그래?
그러니까 땀띠 및 두드러기. 그러니까 여기 있으니까 알레르기 반응이랑 땀띠도 나고 안 좋아. 일단 온몸이 간지럽고 이게 너무 힘들어요.
드디어 반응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저와 상컷의 몸이 너무 안 좋아져서 아쉽게도
쉬울 것 같아.
나도 여기 두드러기 엄청나네, 손에.
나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비상 아니야, 비상? 원래 있던 거는 그대로 두고 저희 물건은 챙기고 갑니다. 쓰레기도 영향 다 있고.
6일차라고 하기도 민망하네요. 5일 동안 그래도 잘 버텼습니다. 무인도 실패입니다.
드디어 탈출입니다, 여러분들. 가자!
선장님이 저렇게 반가울 수가 없었어요. 안녕, 상공경도야. 아니, 그렇게 길지 않았지만은 뭔가 나의 제2의 고향에서 나가는 느낌이랄까? 약간 이상했어요. 뭔가 묘하게. 닥터오의 무인도 7일간 살아남기였습니다.
사장님.
사장님이랑 또 친해져가지고 또 많이 주시더라고요. 역시 인심이. 와, 이때 진짜 맛있었어요. 평생 못 잊는다 이거.
들어갈 때는 지금 여기 승봉도에 뭐 아무것도 없네 했거든. 나올 때는 아, 승봉도는 천국이다.
야, 이거 평소에 절대 안 먹거든요? 또 먹게 되네. 이것도 그냥 사버렸어. 와. 나 진짜 개맛있다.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여기 사장님께서 아침밥부터 공짜로 주시고 너무 고마웠습니다.
손목 놔드립니다. 하나, 둘, 셋. 아제스! <laughs>
여러분들도 인생에 심장이 뛰는 새로운 도전을 해보는 거 어떤가요?